아니 근데 형님도 엔제리너스 커피 즐기시네요? 뭐 특별한 일화도 있으세요?
바로 그거야. 특별하기 때문이지.
엔제리너스 커피가 어떤 점이 특별한 거죠?
현우 씨, 커피의 황금 비율이라고 들어봤어?
황금 비율이요?
자, 향을 먼저 맡아봐.
아, 좋은데요?
그렇죠. 커피의 향과 바디감은 원두에서 결정되니까 원두의 원산지 그리고 원두의 블렌딩 비율이 가장 중요하지.
이 커피에 엔제리너스만의 황금 비율이 담겨져 있군요.
그래, 맞아. 꽃향기를 머금은 에티오피아 시다모, 풍부한 바디감을 자랑하는 케냐, 그리고 부드러운 콜롬비아 수프리모. 이 세 가지 원두의 황금 비율을 찾아냈지. 원두가 완벽한 황금 비율을 이룰 때 원래 간직한 맛과 향 이상의 새롭고 복합적인 커피가 탄생하게 되는 거지.
원두뿐만이 아니라 로스팅도 훌륭한 것 같아요.
아, 현우 씨 센스 있네. 직접 로스팅을 해봤으면 숙성 시간이 중요하다는 것도 알고 있겠지.
아, 그럼요. 로스팅한 다음에 7일에서 14일 사이의 커피 맛이 가장 좋은 걸로 알고 있어요.
오, 제대로 알고 있네. 그게 바로 로스팅의 황금 시간이지. 엔제리너스는 국내에서 로스팅을 하니까 로스팅의 황금 시간까지 지킬 수가 있지.
원두의 황금 비율에서 로스팅의 황금 시간까지. 이제 커피는 엔제리너스 커피만 찾겠는데요.
그럼. <laughs>
황금 비율과 황금 시간이 선사하는 풍부한 맛과 향. 미식가들의 선택, 엔제리너스 커피.